수아 매니저님도 브이로그 해요. 그죠? 그리고 누가 다 찍어주고 누가 다 편집해주고 완전 감성 있게.
감성 있게.
그 하나쯤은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야채 고기찜.
야배야배.
버섯은 효민 팀장님한테 넘겨요. 리얼 먹방.
그거 아세요? 처음 브이로그 이렇게 찍을 때 계속 카메라 이렇게 눈치 계속 보고.
어떻게 나오나. 빨리 오늘 안에 해요.
오늘 아니면 할 시간 없어요.
<laughs> 왜 안 오세요? 왜 거기 가라고? 뭐야?
아침. 나 오늘 우리 같이 합숙해가지고.
아니, 안녕하세요. 어디서 합석하는데?
홍진영 씨.
아, 대조동?
응.
<laughs> 어서 들어오세요, 회원님들.
또 빈손으로 오기가 그래요.
어머! 아, 괜찮아요. 뭐 이런 걸 다. 어서 들어오십시오.
아, 아니야.
네.
너무 부담스러워.
제 브이로그에 또 한번.
너무 부담스러워.
<laughs> 어서 들어오세요.
네.
Come on. 일어나주세요. 하나, 둘, 아플 것 같은데.
괜찮.
셋, 괜찮아요? 넷, 다섯, <laughs> 여섯, 다섯, 그렇죠. 여섯, 같은 말 같은 거 하고 있고요.
나 왜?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미 말했잖아.
운동을 잘하셔야 돼요. 하나, 유산소 안 해?
유산소 1900이야.
아, 저기.
이런 거 안 하더라고.
이러지. 자, 이렇게 빠르게 뛰기. 하나, 빠르게. 둘. 뒤로 깎지 말. 손은 앞으로 나란히. 그리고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팔은 아래로, 다리는 위로. 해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그렇죠. 그렇죠. 찍고. 근데 찍었을 때도 뒤꿈치가 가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계속 앞에만 있게.
아,
다시 시작. 하나, 후. 그렇죠. 찍고 둘, 후. 그렇죠. 셋, 후. 오케이, 잘한다. 이번에는 그대로 뒤로 차는 거예요. 손은 위로, 다리는 뒤로. 근데 다리를 찰 때 허리가 꺾이는 게 아니라 고정시킨 상태에서 발 힘만 차는 거예요.
어떻게 이거를?
힘만. 자, 준비. 시작. 하나, 위로, 둘, 힙으로. 그렇죠. 셋, 힙으로. 그렇죠. 넷, 잘한다. 다섯, 후. <laughs> 팔을 더 올리세요. 그렇죠. 여덟, 그렇죠. 아홉, 허리 꺾지 말고 열, 복부만 하나, 그렇죠. 둘, 셋, 넷, 마지막 멈추기, 멈추기. <laughs> 다리 잡지 말고 멈추셔야죠. 거기서 발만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잘했어요. 천장을 향할 수 있게 방향 해주시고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두 팔과 다리를 더 들어 올리는 거야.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up. 그렇지. 하나, 둘. 이제 엄지로 가요. 둘, 그렇죠. 세 번째, up 올릴 때 배꼽을 밑으로 쑥 붙여서 허리만 안 아프게. 네, 그렇죠. 다섯, 복부 잘 잡고 호흡하셔야 돼요. 여섯, 그렇죠. 다시 복부 쏙. 일곱, 여덟, 땀 나도 되죠? 아홉, <laughs> 열, 다시 후, 하나, 천천히, 둘, 그렇죠. 기능이 너무 좋네. 셋, 그렇죠. 네, 근데 건우도 힘을 잠깐 뺐다가 다시 들어. 이렇게 들고 다시 뺐다가 들고 다시, 그렇죠. 뺐다가 다시 뒤쪽으로 수축, 천천히. 지금 너무 웨이트 존인데. <laughs> 천천히 세 개만 더. 하나, 후, 호흡 마시고 천천히 둘, 아니 확 하면 안 돼요. 세 번째, 그렇죠. 잠깐 버텨볼까요? 올려서 버티기. 거기서 팔다리를 막 흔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멈추기. <laughs> 잘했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복부 힘으로 얘를 들어 올려. 하나, 둘. 근데 지금처럼 확 찌르면 안 되고 올려서 그 상태에서 다시
왜요?
조절을 해줘야 돼요.
왜요?
그렇죠. 잘한다. 자, 다시 같이 가요.
내일 때
조심하시고.
내쉬면서 복부 힘으로 들어 올려보세요. 하나, 그렇죠. 그리고 천천히 쾅 하지 않게 발로 성진 씨 그러시면 안 되시고. 그렇죠. 네. 쿵 하면 안 되세요. 세 번째, 쿵 하면 안 되세요. 그렇죠. 네 번째, 그렇죠. 여러분들 호흡하셔야 돼요. 네, 다시 그렇죠. 다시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up. 하나, 다섯 개만 해보자. 둘, 그렇죠. 세 번째, 그렇죠. 하나 하시나요?
이거 이렇게 힘든 거구나.
<laughs> 땀을 싼다. 얘 싼다.
지금 옷 적시셨어. 네.
싼다.
자, 잠깐 쉬었다가 끝나셨지만 다시 충전하세요. 늘려주고, 자세가 너무 좋아요. 거기서 마시면서 내려와. 그렇지. 내려왔다가 내쉬면서 여기 엉덩이 힘으로 올라.
아.
다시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너무 자세가 좋은데? 건우가 지금?
지금은요?
<laughs> 자세가 좋으신데 약간 이렇게 굽었어요.
근데 아이들하고 나이 들어.
응? 나이 들어서?
꽉 못 조이신다.
<laughs> 딱 못 조이시네 이분이. 다시
늘어진 거야?
<laughs> 내려갔다가 다섯 개만 더. 하나. 응. 지금 선생님처럼 하면은 허벅지가 아플 거예요. 엉덩이 와요?
와요.
<laughs> 무서워. 그냥 다 온다는 것 같아. 들어보세요. 다시 하체 세우고. 그렇지. 엉덩이를 내 손까지 펴. 그렇지. <laughs> 반대쪽.
허벅지 존나 아파.
<laughs> 엉덩이 하나도 아파.
어, 아파.
아프지? 나도 아니, 너는 자세가 그래. 봐봐, 언니 옆에 봐봐. 옆에. 봤을 때 지금 데드리프트 많이 하죠?
안 해요.
왜 안 해요? 데드리프트 해야지. 이 언니는 유산소만 하나 봐. <laughs> 데드리프트. 자, 왜 뭐냐면은 엉덩이가 이렇게 건우가 이걸 잘, 여기를 잘 펴야 돼. 근데 언니가 이게 약간 구부러져서 이걸 펴야 돼.
아,
이렇게.
자살 많이 해서 이제.
아, 이쪽이 아니구나. 잘 볼게. 그렇죠.
할 수 있다고요.
나봐요.
할 수 있다고요.
글? <laughs> 자, 더 오리검댕이 하세요. 그렇죠. 거기서? 건우가 장난이 아니야. 시작! 하나, 엉덩이로. 둘, 올라오고. 그렇죠. 팔의 힘을 좀 풀어줘야 돼요. 셋, 그렇죠. 골반 정렬은 너무 좋아요. 다시, 오, <laughs> 건우 힙이. 그렇죠. 다시 내려갔다가. <laughs> 그대로. 오케이. 두 개만 더. 하나. 힙 와요?
와요.
둘, 후, 호흡. 오케이. 잠깐 휴식할게요. 잠깐 휴식. 와요? 진짜?
네.
허벅지 아니죠? 이거 뭐예요?
허벅지 좋다.
<laughs> 허벅지 봐요? 엉덩이라니까요. 자, 난이도 높게 달라 했어요. 가볼게요. 내려가시고, 올라가시고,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오기. 괜찮아요?
네.
<laughs> 저 표정. <laughs> 괜찮아요?
겁은 하나도 안 나요.
오, 그러면은 나 괜찮으세요? <laughs> 다리가 달달달달. 그치? 올리세요. 잘한다. 힙을 더 들어볼까요? <clears throat> 엉덩이 더 들 수 있어야 돼요, 사실은. 더 들 수 있어야 돼. <clears throat> 천천히 컨트롤. 세 개. 여기 지금 곱빼기가 오셨어요. <laughs> 이 곱빼기가 오셨어요. 여기는 고양이가 오셨어요. 복부를 잘 잡아놓고 거기서 다시 잡아보세요. 아니, 여기 펴, 고관절을 펴. 조금 더 누르세요. 그렇지. 조심해야 돼. 다시 하라고. 이거 원래 이렇게 젖은 거예요. 다시 마시면서
땀 쌌어.
근데 좀 더 앞으로 밀어야 돼요. 요걸 유지하면 어깨만 다가 내쉬면서 가지고 오세요. 힘내가면 계속 호흡하세요. 쭉 말아줬다가 그렇지. 어깨 말았다. 오, 약간 좀, 오, 좋은데 잘하는데. <laughs> 잘하는데 다시 천천히. 크게 노란색 살짝. 자, 가보실게요, 여러분들. 그렇죠. 고양시, 고양시. 자, 견갑 잡고, 그렇죠. 플랭크 자세, 플랭시. 등을 펴세요, 등을 펴세요. 그렇죠. 아니, 가슴을 많이 빼요. 그렇죠. 다시 멀어졌다가 돌아오고. 그렇죠. 돌아오고. 살짝 멀어졌어요. 살짝 하나가 잠깐, 잠깐. 기세야. <laughs> 운동은 기세야. 그렇죠. 저런대로 다운하는 거예요. 그렇지. 자, 그때 거울 한번 보세요. 상체는
나 스타 안 해.
안 되시네.
아,
엉덩이 좀 더 뒤, 아까처럼 무릎 올라가요.
한참 내려야 돼.
이 상태에서 무릎 살짝 살짝만. 오케이. 그 상태, 그 상태. 잡힌 상태. 이제 얘를 밀면 안 돼요. 계속 잡고 있는 상태에서 스쿼트 하시는 거예요. 그대로 올라오세요. 다시. 그렇죠. 손은 골반. 그렇죠. 허리 꺾였죠. 복부 잘 잡고 다시 다운. 하나. 그렇지. 올라오시고 둘. 잡아주시고. 그리고 발은요, 대각선으로 약간 흔들어. 흔들어. 그 다음에
아, 이거 너무.
여기서 밀어. 하나. 그렇죠. 들고 상체 살짝 더 들어주시고. 그렇죠. 잘 버텨주는 게 힘들어요. 그렇지. <laughs> 세 개만 더. 다시 하세요. 쫙 펴세요. 오케이. 잘했어요. 잘했어요. 그죠?
아, 이거 너무 힘들다.
힘이 버텨야 그리고 잘 뻗어줘요. 세월이 가는 대로 늙어라.
예전에
자연스럽게 노화를 받아들여. 너 피할 수 없어.
어.
그치?
자기도 이제
웃을 때도 이렇게 빵긋 웃으면 되잖아. 근데 <laughs> 이렇게 웃어. 주름 생기기 싫다고. 그지? 이렇게 있잖아. <laughs>
그런데
빵긋 웃어봐. 빵긋 웃는 게 이쁘다니까는. 그지? 빵긋 웃는 게 이뻐.
아, 웃겨.
그래, 이뻐. 근데 막 <laughs> 이렇게 웃으면.
너 성형 많이 되지만 너도 성형 많이 되잖아. 그러면 이제 매력 싸움이야.
근데 옛날에는 그게 얘기할 게 있었는데 별로 얘기 안 하고 싶더라고.
뭐가?
그냥.
근데 이거 말해줘야 되겠다. Off the record 해줘.
어.
Off the record.
아니 사장님 많이 안 돼.
하루 치여자 같냐?
나 회사 가야지.
어?
회사 가야지.
나는 회사 없냐?
어딜 간대?
회사 가야 된대.
회사 가야 된대? 나는 회사 없냐?
나도 회사 가.
그니까.
대고객 서비스. 대고객 서비스 해야지.
대고객 서비스? 라면 팔아야 돼. 그건 그래.
나는 어? 난 상관없어. 나 할머니한테 소리만 지르니까. 할머니 환장했어?
근데 거기 중국 음식이 맛있어.
거기 근데 중국이야.
네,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진짜 까다로운데
조선족.
조선족.
까다로운데 그거를 되게 맛있게 먹었어.
어, 뭐가 맛있는데 메뉴가?
양고기가 그냥 그 볶음밥 그 시킨 거 있지?
어.
그거 소스 진짜 봐봐 입에 침 싹 고였잖아 지금.
가지볶음밥. 아, 그거 언니 그거 딱 먹고 우리 집에 와가지고 그 면담 시간 있어.
어. 어.
어.
<laughs> 필수 코스야?
그러면은 정신병 치료하는 시간이 있어.
어.
그 언니 내가 환자 파악 딱 해가지고 아 처방을 싹 내려주는 거지.
나 파악했잖아, 언니가. 어. 그때도 나 한 번 내려줬어.
뭐였는데? 뭐였어?
기억 안 나?
아, 나
나?
뭔데?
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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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뭐라고 했어?
뭔데?
근데 나는 그 서대문 부장판사로서 판결 딱 내려주잖아.
어, 그랬어. 응.
근데 정확했잖아.
기억 안 나지?
그지?
어, 기억 안 나지, 근데.
기억 안 나.
뭐라 했는데?
판결이 그 잡무가 너무 많아 나는.
언니는 인스타가 스토리에 너무 많이 올려.
어.
그거는
근데 왜 인스타 스토리?
나를 봐달라는 신호잖아. 관심을 주세요잖아.
근데
그치?
아닌데?
내가 헤어지고, 아, 나 원래 인스타 스토리 잘 안 올려. 여행 가도 안 올린다?
자기 얘기만 해.
아니!
<laughs>
아니, 내가 느꼈다고.
어.
피부로.
왜냐면 클럽을 가야 돼.
클럽 가야 되니까.
클럽 가야 돼.
어, 클럽 가야 돼.
적어도 2주 전에는
미리 info를 이제 좀 하고 나잖아?
잡아주시. 다리도 싹 올리고.
발은 싹 올리고.
얼굴이 뽀송뽀송해져 있어.
그리고 깔깔깔깔 되잖아? 그럼 정신병 싹 낫는 거야.
어.
그래.
웃음 치료.
어, 중증외상센터.
중증.
<laughs> 한번 보여줘.
진짜 중증 외상센터야.
어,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